일단 보리차 플러스 약밥 냄새. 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아, 진짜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야, 레알 나 눈물 고였어. 눈물 고였어, 진심으로. 걔 헛구역질 나온다고. 진짜로 이거.
야, 입 닫아. 여기까지 맥콜 냄새 나잖아.
아, 그 진심으로 보리차 맛도 나고 약밥 맛도 나고 한약 냄새도 나요. 진심.
코스프레 요구에 날 시키지 말고 이쁜 여캠분들한테 부탁을 하세요. 응?
뭐? 필리야?
약간 수아가 하면 어울릴 것 같아. 약간 그 수아가 공주병이 세가지고 약간 <laughs> 저런 멘트 치면.
내가 무슨 공주병이야! 아니, 내가 무슨 공주병이야! 나 완전 털털하고 공주병 아니야! 뭔 소리야? 여러분, 제가 공주병 있는 것 같아요? 네? 내가 공주병이 있는 것 같아? 여러분, 진짜.
모르고 Rolling in the Deep. Fire, 따라라따딴 Reaching a fever 땡땡 띠깅 따당 따당. Finally I can see a crystal The hail 땡땡 둥찌기당 지기당. The skies are 띵띵 빠가당 똥찡 뻥띵 띠기딩 뚱 띠기딩 띠리딩 띵띵. 그거 뭔데? Rolling in the deep.
될 거 아니야.
자, 봅시다. 해봅시다. 그럼 이거 그냥 너 걸로, 피부 화장은 그냥 너 걸로 할게, 그러면. 너 거 있으니까.
자, 눈썹이 없다.
아, 근데 너 눈썹 근데 생각보다 없는 거 아니네.
아, 없어요. 네.
아, 없어 보이기도 한데. 근데 그건 그래도, 아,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전혀 안 그래.
진짜 없어요.
야, 너 정도면 진짜 있는 거야. 내 친구 중에 진짜 모나리자 있었거든.
그래요?
응. 쌩얼이 낫대.
아, 뭔 생얼이나 말같지도 않은 소리 하셨어.
피부 장난 아니죠. 진짜 영하대. <laughs> 딱 그 말이 맞지. 진짜 영하지.
선해 보이지 않습니까?
보나, 보나 진짜 영해. 여러분, 이게 진짜 애기. 와, 근데 얘 진짜 쌩얼 하나도 안 달라요. 야, 지금 나한테 피부 보정 다가 있는데도.
생얼로 무슨. 그럼 비켜봐봐요.
이거 봐.
도자기가 되는데 그냥.
아니야. 내가 지금 피부 보정 내가 다 가져오는데. 얘 그냥.
씨발놈들이 미니만 오네 이 미친 새끼들 진짜. 아 진짜 이 상황에서 블루를 처먹고 있어 이 개새끼 바이게랑. 아 족같다.
어, 신입 어서 오고.
국모님 팔로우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니 근데 한 동숙한님 티어가 뭔데? 티어 뭔데요? 그님 티? 골드라고? 최대 티어 플레요? 그렇게 잘하지도 않.
너무 신나. 아, 너무 기분 좋아. 더 분해줘. 더 빡쳐주라. 더 속상해주면 안 돼? 아, 나 너무 기분 좋아.
탬탬버린! 나이스!
어떡해. 아, 너무 기분
아무튼 근데 웃겼던 게 SSD 카드인지 뭔지 저거 김희짱이 어제 그거 막 이거 안에 사진이랑 방송이랑 다 있대. 요만한 카드에 보조 배터리 같은 거. 그래가지고 내가 어머 씨발 신기하다 이랬단 말이야. 그랬더니 막 갑자기 걔 깔깔 웃는 거야 막. 그래가지고 왜 웃냐고 물어보니까 되게 촌놈 같다고. 아, 되게 웃긴다니까?
보여, 보여주시죠?
어.
여기 로고는 가려서 들어.
왜?
그래야지.
왜?
까는 거잖아. 로고 가리고 해야지.
아, 왜?
이름 가리고 해야지.
음, 뭐 써있어? 아니면 요거 보면 인식돼? QR코드 있어?
김유리 씨 나와라 뿅.
아니, 아니, 남의 작품 까는 거 아니야.
아, 그래서 그래?
어, 고소당할 거?
그럼 K 빼고 가릴까? V 빼고 가리고?
아, 고소당할게요.
아, 고소? 아무튼 나 이거 보고서 진짜 신기했다니까? 아니, 이만한 거에 우리 방송 영상이랑 사진이랑 막 영상 그동안 촬영한 거랑 다 있다는 거야. 야, 조그만 거에 졸라 많은 거야. 용량 개쩐단 거야. 그래가지고 신기했단 게.
비싸거든요? 이, 너 또 나한테 닦지 마.
아, 근데 방금 귀여웠다.
뭐야 이게?
자, 이거 볼게요. 다음 거 볼게요, 여러분들.
아니 해봐.
와,
아니 왜
해봐 빨리.
와, 개노답 상현재.
알잖아 너 대사 뭔지.
아, 말 씨발 이거 뭐야 오른쪽에. 아이.
야.
야, 야,
괜찮아. 괜찮아. 내 거 준비 안 했어.
불수호자들, 파괴자들.
야, 근데 나 좀 이쁘다.
아, 역겨운 소리 하지 마, 진짜 짜증나니까.
<laughs> 진짜 생긴 거 봐, 존나.
씨발 봐. 짜증나는 소리 하고 있어, 뭔.
곰보 생긴 거 봐, 악독한 거 봐, 진짜로.
미친 새끼 아니야.
눈깔이 봐봐 저거. 악독한 거 봐 저거.
혁.
눈 봐 저거.
아마존 여전사 같아. 아마존 여전사 같아. 그 여기 저.
인기
아, 나 이거 제일 무서워하는 브금이란 말이에요. 사일런트 힐. 내가 제일 싫어하는 브금이야, 이거.
태양이 마치 너무 눈부셔. 아.
친구를 데려오시면은 이 지옥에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이 어떤 씹새끼가 팔로우를 취소했나 보네요. 미친 새끼가 왜 언팔을 하고 지랄이지? 씨발 존나 거지 같네 진짜. 아, 어떤 새끼가 아니네요. 아니네요. 아니에요. 누가 팔로우를 한 명 더 해가지고 4,996명이 되었어요.
마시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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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 마시고 먹고 마시고 다시 또 먹고 마시고 먹고 먹고
아이고 힘들어.
마시고.
아니, 본인을 왜 부끄러워해, 본인이야!
아,
왜 과거를 세탁하려고 그러냐?
맞아, 받아들여.
진짜?
받아들여.
아니, 왜 감추려고 그러냐, 무슨, 진짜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려라,
받아들여.
가만히 있어.
진짜로. 이거 확대하는 거, 이거 줌 하는 거 뭐였지, 줌?
받아들여, 메카본부. 제 F요. 설정해놨어요? 저 F로 해놨는데.
맞네. 와.
받아들여, 메카본부.
와. 와.
아, 빨리 하자.
야, 와,
미쳤네.
빨리 빨리.
뚜바라.
아, 진짜 미쳤네?
하자. 진행해, 빨리 이거.
아니, 이거, 맨들맨들한 부분이 더 적은 것 같아, 표면이 그게.
자, 그럼 다음 여러분들.
그게 <laughs> 오돌토돌한.